에이아이가 소개하는 홀리한 렌탈 코웨이 아이콘 정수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코웨이 아이콘 정수기는 장점을 먼저 알아보면 첫째, 공간을 여유롭게 하는 콤팩트한 사이즈와 어느 곳에 어울리는 여섯 가지 컬러입니다. 두 번째 장점은 공기와 맞닿아 오염될 수 있는 파우셋 전체를 수시로 분리하여 세척하고 일 년마다 교체해서 매우 위생적이라는 점입니다. 세 번째 장점은 파우셋과 필터가 원터치로 손쉬운 교체가 가능해 자가관리, 전문가 관리 선택해서 렌탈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전문가 관리와 자가관리를 나에게 맞춰서 선택해서 관리하시면 되세요. 필터는 본인이 알림톡으로 신청하시면 코웨이가 회수해갑니다. 그리고 핸드폰으로 정수기 상태를 알 수 있다면 믿어지시나요? 핸드폰으로 정수기 상태를 확인하고 설정 변경도 가능해요. 그럼 코웨이 렌탈료를 알아보겠습니다. 칠십이 개월 약정을 하시면 이만 칠천구백 원이시고 월에 제휴카드를 삼십만 원을 사용하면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홀리홀리 렌탈에서 렌탈하면 육 개월 렌탈료 당일 입금, 여기에 추가로 삼 개월 무료 렌탈 가능합니다. 등록비 설치비 공짜 십만 원 상당 사은품 드립니다. 홀리홀리에서 렌탈하세요.